중원 한인들은 남쪽으로 이주하면서 주로 가족 혈연 집단을 하나의 단위로 하였고, 전체적인 이주 과정은 아주 지속적이었다. 이주 지역이 점차 다양해지고 변화하면서 객가인들의 문화는 바로 이주와 정착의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되면서 발전하기 시작했다. 토루는 객가 문화의 결정체로서 결코 우연히 세상에 나온 것이 아니다. 토루의 출현은 우선 몇 가지 조건을 갖추어야 하는데, 예를 들면 매우 강한 가족 응집력, 상대적으로 안정된 생활 환경, 풍부한 물질적 기초 등이다. 중원 지역의 전란을 피하여 남쪽으로 이주하여 정착한 후 객가의 선민들은 상대적으로 평온한 삶을 누리게 되었다. 이 과정에서 몇 세대의 번식과 확장을 거치면서 객가의 인구는 급속히 증가하였고, 또한 적지 않은 재력을 축적할 수 있었다. 이런 상황이 되자 이들은 비로소 혈연 집거가 가능한 대형 주거 공간을 건축하는 문제를 생각하게 되었다. 객가인들이 토루를 지어 집단 거주한 것은 선조들의 고향인 중원 전통문화에 대한 인정과 혈연 단위의 집단 거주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어느 토루이건 하나의 토루에 거주하는 남성은 원칙적으로 모두 하나의 성씨만을 가지고 있으며 혈연 관계가 가까운 한 집안의 사람들이다. 하나의 토루 안에서 한 가정은 가장이 다스리고 토루 전체는 문중의 어른이 다스리게 되는데, 이러한 전통은 토루에 거주하는 객가인들이 긴 세월 동안 지켜왔던 하나의 원칙이었다. 토루는 하나의 거대한 가문이자 단일 성씨 집성촌이므로 토루라는 공간 안에는 이들의 조상에 대한 상징적인 제사 장소인 조당이 있으며, 조당은 곧 토루의 중심이다. 이런 연유로 하나의 선조를 둔 자손들은 하나의 토루를 하나의 독립된 사회로 형성할 수 있었다.
좋아요, 알림, 구독 부탁드려요.